즐거운 주말 토요일 아주 더운 시간에 다시 여기 승천보에 와서 파킹하고 준비를 하고 나서 이제 막 출발을 하였습니다. 폴대를 약간 올렸는데 뭐 큰 차이가 없네요. <laughs> 다시 한번 조금 있다가 실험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내렸을 때하고 올렸을 때하고 장단점이 있는 것 같은데, 지금 올렸기 때문에 앞면 라인이 어쩐가 한번 봐볼까요? 비교적 아래보다는 더 위쪽으로 나와서 화면이 이 앞전 촬영 때보다는 더 좋은 것 같아요. 의외로 날씨가 굉장히 더운데 바람을 맞으면서 출발을 하니까 더위를 전혀 못 느끼는, 오히려 더위를 즐기는 그런 시간이 시작되네요. 상당히 나름대로 기분이 상쾌합니다. 오늘은 처음부터 촬영을 하면서 한번 쉬는 데까지, 간식 타임이 올 때까지 계속 가면서 한번 촬영해 볼까 합니다. 예. 얼굴을 약간 바꾸려면은 이런 방법이 별로고요. 이건 한가운데고, 하여튼 너무 가까운 데서 나오네요. 예, 약간 뒤로 제껴야 되는 것 같은데, 이거는 너무 앞이라 조금 그러네요. 뒷모습이 나오려면은 사진을 반대로 틀어야 되나? 이 정도? <clears throat> 이 정도로 하면은 뒤에 라인도 좀 나오긴 나오네요. 오늘은 이제 두 번째라서 이 정도 하고, 다음 세 번째, 네 번째 하면은 점점 업을 시켜서 더 앞모습과 뒷모습이 자연과 더불어 더 잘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것 같아요. 점점점 사람이 연구를 하다 보면은 이게 늘어나는 거죠.
이번에 이제 <clears throat> 새로 장착한 게 밑에 헤드라이트가 너무 약해서 그거 하나 다시 갈고, 그 다음에 핸드폰 장착대 겸 충전기 거치대가 자주 떨어지고 고정이 안 돼서 그것도 새로 바꿨고요. 아래 거리 측정기하고 이렇게 간단하게 나온 게 있어요. 온도랑 이 스피드하고 오늘 당일 갔던 거 <clears throat> 그 부분 하나 교체를 했고, 나머지는 뭐 주말을 맞은 마인드를 다 싹 바꿔서 편안한 마음으로 간다는 것이 또 많이 변한 거죠. 예. 의외로 <coughs> 계속 전진을 하기 때문에, 가기 때문에 날씨가 덥다는 거는 아마 전혀 못 느낄 것 같아요. 바람이 잎사귀는 흔들리지 않은데 가는 스피드 때문에 <clears throat> 아마도 잎이 잎과 관계없이 그 스피드에서 일반적인 바람이 저의 몸과 닿으면서 더위와는 무관해진 느낌? 뭐 이런 느낌이 들긴 드네요. 이 아래쪽에 자전거 도로가 있는데 저기보다는 여기가 지금 자전거 우선 도로거든요. 아마 전에는 여기가 자전거 도로 겸용으로 했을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밑에가 아래쪽 보면은 자전거 도로가 있고, 그 다음에 계속해서 공사를 하면서 저 건너편 쪽에 크로스 해서 갈 수 있도록 자전거 도로를 진행 중이더라고요. 저 가다 보면은 <clears throat> 좀 가다 보면 그게 있더라고요. 지난번 보니까. 오늘은 여기 <clears throat> 나주대교 쪽에 그 루카페라고 있는데 거기까지 지난번에 갔었거든요. 이제 파킹을 승천보에다 하고 왔기 때문에 훨씬 더 그보다 멀리 가면서 나름대로 그런 새로운 데를 한 번씩 가보는 거죠. 그럼으로써 우리나라 특히 전라도 사람으로서 이렇게 강가를 중심으로 자전거를 타고 간다는 게 정말 전에는 뭐 이렇게 주말이면 오로지 야구, 뭐 가끔 골프 치고 했지만은 이렇게 야구를 안 하고 자전거 여행을 통해서 간다는 거 그 자체가 진짜 아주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네. 저 옆에 자전거 도로가 있는데 혼자 지나갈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. 그리고 조금 약간 뭔가 불안감이 있어서 바로 옆에 있는 일반 도로로 왔습니다. 심리적으로 편안하게 가야 좋지 않습니까? 영산강 하구뚝까지 72km네요. 그럼 제가 오늘 간다면은 150km, 72, 140에다가 약 한 150km를 가야 되는데, 제가 지금 최고 기록이 37.6km인가 뭐 이 정도인데, 그거만 해도 체력이 많이 딸리더라고요. 왜냐하면 경험 부족이란 게 이게 그만큼 많이 있나 봐요. 갑자기 거의 뭐 여름 날씨긴 합니다만은 마치 가을을 맞이하는 것 같은 주변의 아름다운 풍광이고요. 매미소리 <laughs> 이런 거 보면은 분명히 한여름에 뜨거운 태양이 작렬하는 한여름인 거는 맞습니다. 그래도 이런 그 자유로운 시간을 갖는다는 것 자체가 아주 큰 기쁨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조금 더 쉬면서 이것을 화면을 좀 더 올려야 되나, 눈 시야에 가리니까 약간 내리든지 조금 더 올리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습관이 되면은 뭐 관계 없겠습니다만은 지금 처음이라서 원래 이게 <clears throat> 두 사람이나 이렇게 단체로 가면서 앞뒤로 사진도 찍고 이렇게 그런 멋있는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, 그냥 1인 쇼 같이 혼자 이야기하면서 주변 전경도 보면서 이야기하고, 또 본인 모습을 보여주는데, 처음에는 날이 덥기 때문에 지금 마스크를 싹 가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워낙 강하잖아요. 햇빛이 강해서 얼굴을 복면을 하고 지금 가는 상태죠. 복면을 하고 가는데, 조금 이제 6시 정도 되면은 <clears throat> 햇빛이 좀 많이 누그러지니까 그때는 이제 복면을 벗고 가도 될 것 같아요. 지금은 자외선 차단을 제대로 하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바로 앞쪽에 카메라가 있으니까 이게 조금 뭐랄까, 조금만 떨어져서 나와도 잘 나올 것 같은데, 하여튼 간에 이거저거 다 신경 쓸 거 없이 계속해서 편안하게 가면서 <laughs> 세상을 보면서 세상을 구경하면서 가겠습니다. 지금 스피드가 17km 정도 나오네. 그러니까 천천히 가기 때문에 스피드를 뭐 내지 않는 거죠. 예. 온 거리가 3.5km 같구만요. 근데 예전에는 5km만 가도 거의 뭐 쉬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지금은 <clears throat> 최하 10km는 가야 뭐 쉴 수 있도록 조금 요령이 생긴 것 같아요. 그리고 자전거 여행의 묘미를 점점점 느껴가고 있어요. 예, 그게 하나의 큰 수확이죠. 왜냐하면은 <clears throat> 그동안에는 전혀 새로운 세계를 볼 수가 없었는데 지금은 그러한 <clears throat> 새롭게 세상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앞에 두 분이서 지나가네요. 세 분이군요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쌩 지나갔습니다. 이렇게 두 명 내지 세 명 가는 게 사실은 재미가 있을 것 같은데, 저는 당분간은 혼자 다니면서 나름대로 <clears throat> 자신감이 생기면은 동호회보다는 제가 아는 후배들이나 동생들, 같이 운동하는 선수들이 있는데 이분들하고 자전거 라이딩도 한 번씩 하면서 더 친해지는 과정을 <clears throat> 만들어 가도록 하려고 지금 생각 중인데, 아직은 제가 이 부분이 서툴기 때문에, 미흡하기 때문에 굳이 지금부터 나서서 이걸 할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해서 하지 않고 있습니다. 이게 그렇군요. 4km 왔네요. 4km 왔는데 촬영 시작한 지가 12분, 3, 4, 12, 3분, 4, 4, 16. 천천히 가면 한 4분 걸리는데 아주 천천히 간 건 아니고 그보다는 조금 더 낮게 간 것 같아요. 예. 잠시 후면은 제가 지난번에 <clears throat> 갔던 나주대교 거기 전망대 카페 류에서 차 한잔 마셨었는데, 이제 드디어 제가 거기를 통과합니다. 잠시 후 200m를 지나면은 그동안에 한 번도 안 왔던 그곳을 가게 되는 거죠. 예. 얼굴 한번 얼굴에도 <laughs> 복면 마스크 썼기 때문에 잘 보이진 않죠. 예. 왼쪽에 카페 루가 그 밑에 전망대가 있는데 불이 켜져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. 내리막이라 처음 가본 거라 스피드를 줄이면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네. 그래도 내리막이 재미가 있어요. 힘 안 들이고 그냥 스피드를 즐길 수가 있거든요. 아, 이게 처음 온 곳인데 상황이 어떤지는 아직 판단이 안 섭니다. 이게 되게 묻히라 그런지 그늘이라 아주 시원하네요. 새로운 것은 늘상 마음이 안식이 될 수 있고, 미지의 세계를 간다는 것 자체가 큰 기쁨이죠. 예, 드디어 처음으로 온 새로운 데를 한번 제가 지나왔습니다. 이제 지금부터는 점점 새로운 곳으로 가는 겁니다. 예. 앞에 오르막 있네요. 오르막에서는 처음에는 기아 변속 할지 몰라서 중간에 멈추고 끌고 갔어요. 근데 지금 이제 그걸 안 뒤로부터는 그냥 이렇게 살살 페달 밟으면 올라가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기본도 <laughs> 모르고 자전거를 탔던 기억이 나긴 합니다. <clears throat> 예, 근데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고 하듯이 또 나름대로 이 오르막의 재미도 있는 것이고 또 내리막의 재미도 있는 것이죠. 오르막 가는 게 의외로 이렇게 처음에 갈 때는 기아 변속 안 하니까 못 가겠더라고요. 그래서 중간에 서서 끌고 왔는데 지금은 하여튼 올라갑니다. <laughs> 천천히 올라가는 가기 때문에 훨씬 더 재미가 있죠. 그냥 끌고 가는 거 그거 재미없거든요. <clears throat> 잘 아시다시피 여기는 <clears throat> 일반 도로인데 아마 영산포 가는 길 <clears throat> 거기에요. 거기 같아요. 하구뚝까지 69.8km 남았네요. 근데 그런 욕심은 없고요. 그냥 열심히 한번 가보겠습니다. 천천히 가서 뭐 본인의 최고 기록을 갱신하는 거 다 누구나 좋아하잖아요. <clears throat> 제가 그동안에 운동 자전거 타면서 갔던 거리를 오늘은 일단 <clears throat> 최대 목표가 40km입니다. 그러니까 20km는 가야 되겠죠. 20km 이상을 가고 거기서 이제 쉬어가면서 간식 타임을 한 다음에 조금 더 갈지 아니면은 회군을 할지, 예, 고민을 할 건데, 제 현재 상황으로 봐서는 아마 한 30km는 갈 것 같아요. 그래서 60km, 갑자기 확 10km, 20km 이상을 늘리는 그런 마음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근데 알 수가 없죠. 컨디션이 갑자기 난조가 올 수도 있고.
<laughs> 또 여름이 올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어쨌든 아주 재밌게 오는 동안에 5.5km를 달성했습니다. 그래서 잠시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.